부르심, 하나님의 거룩한 부르심이 없었다면 지금 이 시간 우리 성락인들이 함께 모여서 예배할 수 있었을까요? 우리의 이름을 각각 부르셔서 교회가 되게 하신 주님께 고백하고 싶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제겐 친형이 하나 있습니다. 제가 교회를 나가려고 하면 제 형은 항상 제 성경책을 찢어버리며 욕을 하곤 그랬습니다. 하지만 제 친형은요, 제가 교회를 다니기 전만 해도 저를 너무 사랑해 주었고 사랑해 주었고 아껴 주었던 형이었습니다. 그래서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저를 이 교회로 부르신 것처럼 제 형도 제발 이 교회로 불러주세요. 이것이 제 단 하나의 소원입니다. 여러분, 그 뒤로 제 형이 어떻게 변했는지 아세요?
동주야, 형이랑 교회 가자. 나 성경 일독했다.
정말 일독했어?
어.
아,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언제부터인지 예배를 드려도 기쁘지 않고 기도를 해도 응답이 없었습니다. 봉사는 점점 짐이 되어버렸고 저는 모든 것을 내려놓고만 싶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이런 저를 놓지 않으셨습니다.
집사님, 많이 힘들죠? 그 맘 알아요. 이제 제가 그 짐 나눠질게요. 우리 같이 예수 따라갑시다.
그렇습니다. 저는 이 사랑의 빚진 자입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이천팔 년 신길 본당에서 성탄절 전야 예배를 드리고 난 후 우리 모든 성도들은 크리스찬 센터 앞에서 기쁘다 구주 오셨네 찬양을 함께 불렀습니다. 참으로 기뻤고 감격스러웠습니다. 찬양을 부르면서 저 하늘의 별과 같이 많은 성도들로 크리스찬 센터에 채워지기를 간절히 간구했습니다. 빈자리를 볼 때마다 함께 기도했던 그날을 기억합니다. 지금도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들로 이 자리가 가득 채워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를 먼저 불러주셨고 또 우리를 사용하셔서 많은 영혼들을 불러주시니 주님 감사합니다.
영혼을 잃어버리는 것 같아 두려웠습니다.
혼자라는 생각에 외로웠습니다.
두려웠지만 다시 영혼에게 다가가 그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아무도 불러주지 않았던 제 이름을 불러주었습니다. 그 순간 저를 사랑하시는 주님의 음성으로 들렸습니다.
그 순간 영혼을 향한 주님의 마음이 얼마나 뜨겁고 간절한지 알 수 있었습니다.
그를 통해 저는 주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주님은 이렇게 연약하고 부족한 자를 통해 영혼을 부르셨습니다.
함께 아파하고
함께 웃고
서로 사랑하고
서로 도우며
사랑과 기쁨을 알았습니다.
힘써 교회를 세워가고 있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심에 감사합니다.
예배자로 부르심에 감사합니다. 섬기는 자로 부르심에 감사합니다.
제자로 부르심에 감사합니다.
한 몸으로 부르심에 감사합니다.
교회로 부르심에 감사합니다.
오늘은 우리 교회의 마흔여섯 번째 생일입니다. 지난 시간 동안 우리는 성령으로 함께 자라나고 예수 그리스도의 한 몸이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우리를 부르신 이곳, 우리 교회에서 또 다른 사십육 년을 함께 만들어갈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을 주님께 고백합니다. 우리는 성락교회입니다.